어, 잘해서 하시고, 예. 어, 참, 네, 어이가 없네. 어. 어이가 없다. 음. 아니, 예은이는 씨부레 그, 그것, 그것도 못 느냐, 이 씨발. 아우. 진짜 족같아서 못 보겠다. 족같아서 못 보겠어, 진짜. 아우. 아니, 뭔 야투, 아니, 뭐, 어? 아니, 뭐, 야투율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어? 와, 씨발. 참. 그 마지막에 그리고 또 그게 삼 점이 어, 왜 들어가냐, 그게 참. 어? 그냥 시간, 시간 없어가지고 던진 건데 그게 씨, 뽀록으로 또 삼 점이 들어가네. 아, 씨. 아, 진짜 국민 존나 말썽이네. 아, 저번에도 국민 마인 같, 마인 같아 빠지고, 오늘도 국민 마인 같아 빠지고, 씨. 아니, 뭐, 지수가, 아니, 지수가 골 밑에서 버티면 뭐해. 애들이 못 넣어주는데, 어? 아, 나, 나, 아, 진짜 존나 어이없네. 뭐, 가스프레는, 나 상상, 나는 얘네들 완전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거. 오비스는 안 돼, 원더 나왔고. 아, 족같네, 씨발. 족같네. 아, 씨발, 진짜. 아니, 십일 점 차로 벌어졌으면은, 씨발에, 그걸 충분히 지킬 수, 아니, 더 벌릴 수도 있는, 화- 더 벌릴 수도 있는 그런 경기인데, 왜 이게 갑자기 역전이 당하고 다시 재역전이 되냐고, 어? 어? 아, 아니, 뭐, 지수가 뭐, 잘해주는데도 왜 골을 못 넣어, 어? 환장하다, 환장하다, 진짜. 아, 씨발. 진짜, 씨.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씨발. 아, 아, 난 존나 편하게 보고 있었거든. 어. 왜냐면은, 저렇게 벌, 그러니까 십, 십 몇 점 차로 벌어지잖아. 그러면 거의 못 따라와. 어, 거의 못 따라온다고. 그리고 뭐 박지수도 있었기 때문에. 어? 박지수가 골 밑에 있으니까 애들이, 어? 썸 같은 경우는 키 크는 거 없잖아. 어? 그래서 계속 외곽만 돌다가 그냥 던지잖아. 그래서 십 몇, 십 점 차 이상 벌어져, 벌어져가지고 이제 편하게 보고 있었더만. 아니, 씨발, 어? 국민 애들이 골을 못 넣잖아, 국민 애들이. 아, 그 아까 예은이가 그거, 노, 그 노마크 넣어줘, 리바운드 넣어줬어야 돼, 그거. 어? 그거를 못 넣냐, 걔는 또. 아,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진짜, 씨발. 어? 아휴, 이래가지고 뭔 씨발, 뭐, 어? 올라가면 뭐 하려고. 신하한테 조 터질 거 뻔한데, 뭐. 어? 아휴.
아, 근데 씨, 가스프렌 나 이거 이거는 뭐 아예 아예 그냥 어 포기하고서 이거는 뭐 가지도 않았지만 <laughs> 가스프렌 환장하겠다 진짜. 아, 존나 뭐 씨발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니 어떻게 아 기름 오버나 할 거라. 근데 씨발 여배는 다 들어왔네. 아 씨발. 아 참네 어이없어가지고 씨. 아 오늘 뭐 땅콩도 뭐야 풀코야? <laughs> 참네. 음. 그, 그 남, 어? 남, 남동이 쌍어더 나면 이상, 이상한 게 배구가 쌍, 쌍오바 나더라고. 어, 참 신기하지. 음. 아니, 어떻게 십 몇 초, 십, 십 점 차로 벌어졌는데도 그거를, 어? 어떻게 <laughs> 역전을 당하냐고. 어? 아, 박지수가 빠진 것도 아니었고. 아, 씨발, 진짜 족같네, 씨발. 아, 아무튼간 뭐, 씨발. 개 족같네. 아, 씨발. 아, 존나 기분 더럽네. 아, 짠하네, 짠해. 아, 야. 아니, 얘들 연습 안 시키냐? 어? 감독아? 아, 뭐, 강했으면 뭐, 오늘 뭐, 야투홀이 좀 안 좋았다 쳐도, 어? 뭐, 예언이, 아, 나, 이, 그, 진짜, 다람쥐 같은, 내, 내 여자라 욕은 안 하겠다마는. 아, 이 촐랑촐랑 거리는 애. 아, 진짜, 씨. 어? 촐랑촐랑 거리지 말지, 씨. 아우, 그거 노마크 그것도 못 놓고. 아휴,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씨. 환장하네, 진짜 환장하겠어, 씨. 아, 아, <clears throat> 짜증이 이빨 나네. 일단은, 어? 어. 아, 아니, 썸이, 썸, 어? 썸은 그래. 박지수가 아래에 있으니까 당연히, 어? 어? 외곽에, 외곽에, 외, 외곽, 외곽 포박, 포밖에 못, 못 던지는 건 당연한 거고, 어? 박지수가 골 밑에 있는데 왜 자꾸 씨부레 <laughs> 삼 점 던지고 막, 어? 그냥 알아서 그냥 기어 들어가가지고 씨발 그냥 바로 어떤가 그냥 리바운드 하면 되잖아. 지수가 버티고 있는데 튕, 튕겨 나오면 지수가 씨발 알아서 넣어줄 거 아니야. 아, 진짜 감독도 아니, 아, 씨, 우승까지 해본 감독이 왜 이렇게 왜 답답하냐 진짜. 아유, 아유 진짜 씨발. 음. 아, 아유 짜증나. 아니 애초에 그냥 어? 점수차가 그냥 계속 한 이 점 차, 삼 점 차 이렇게 뭐 유지가 됐으면은 화라도 안 나겠는데. 어? 아, 아, 씨발. 배, 배구. 아, 여배는 다 들어갔는데. 아, 가스, 가스플레이 나올걸, 씨발. 존나, 그냥 가스플레이는 어떻게 들어왔냐, 쟤네들. 존나, 존나 벌어, 벌어졌던 것 같은데. 아, 아유, 머리야, 아유, 머리야, 아유, 머리. 아유, 머리야. 아유, 머리야. 아유, 그리고, 대박. 아유, 머리야. 그리고, 국민 진짜, 올해 가지가지 속썩인다, 진짜. 가지가지 속썩이야. 아, 아유. 아, 아, 음.
환장하겠다 씨발. <laughs> 미친. 환장하겠다 진짜. 아, 아유. 자, 어, 일단은 가자고 해. 어, 가자. 어. 내일 느바 먹으면 되는 거고. 음. 어. 이거 유타, 음, 유타승. 이거 마이는, 마이는 모르겠다. 어. 마이는 모르겠고, 어, 유타승. 음. 그리고 원오바, 어, 이백이십구 점 오. 음, 원정. 음. 왜, 왜, 오클 왜 또 원정이지? 세크 오클. 아, 이 경기 상당히 재밌겠네. 음. 어. 승패 라인, 어, 라인보다는, 어, 이백삼십구 점 오, 어, 오버. 이, 저, 세크 오클은 못 먹어도 오버지 뭐. 음. 워낙 세크가 달리다 보니까 상대편도 안 달릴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세크도 이제, 어, 워낙 삼 점, 삼 점 슈터들이 많고, 오클 같은 경우도 지금 야투율도 미, 미친 상태고, 음, 분위기도 존나 좋은 상태고. 하... 근데 세크하고 오클은 승패라면 모르겠다. 아, 존나 어이없네 병신. 아, 씨. 아. 그리고 아, 상관은 없어. 어, 어차피 뭐 오십구밖에 안 갖고, 어, 또 이제 내일 저기, 어, 국내 경기 이제 또 좋은 것도 있단 말이야. 어. 느바도 뭐 갈만한 경기 있고 하니까 뭐, 뭐 그렇게 상관없는데, 나는 기분 나쁜 게 뭐냐면은, 어? 십 점 차로 십일 점 차로 벌어져 이렇게 벌려놨잖아 국민이. 어? 근데 왜 그거를 왜 하, 역전까지 당해서 다시 재역전을 하냐고. 기분 나쁘게. 아예 아싸리 져버리든가 그냥. 씨부레. 존나 짜증나네 씨.
도대체 가스프레는 어떻게 들어온 거야? 나 저 경기 보지도 않았어, 저거. 야, 라이브 스코어, 그 스코어 점수 한번 봤어. 아, 그리고 대럭이. 음, 이거 마이애미. 어, 이거 이것도 승패 승패 라인보다는 어, 이 기준점이 그래도 낮거든. 어, 낮아. 어, 낮은데 어, 충분히 오버 갈만해. 어, 충분히. 어. 지금 아, 이제 오늘부터 분데스리가 들어, 어, 들어오거든. 미네. 오늘부터. 근데 오늘 이제 분데스리가 첫 경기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어, 안 가는 게 좋거든. 첫 경기는. 어, 안 가는 게 좋아. 아, 참. 아. 아유, 아유. 그리고 음, 지금 애틀이 지금 상당히 지금 분위기가 좋다고, 음, 닉스인데, 음, 애틀이 지금 상당히가 상당히 지금 어, 연승을 잘 타고 있어. 어, 골수도 골수도 어, 잡았고, 어. 아, 골수란다. 델럭이 어, 델, 델럭도 잡았고, 어. 좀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좋은 상태, 상태인데, 어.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어? 어. 이럴 때 이제 이럴 때 애들 많이 가는 거야. 삼 점 많이. 삼 점 많이 가는 거야 이럴 때. 음. 근데 언어 반응 언어 언어 반응 패스. 어, 패스. 음. 아, 진짜 어이없네 참. 근데 오늘 국민 <laughs> 아니 두 번 연속 두 번 연속으로 씨발. 근데 오늘 어 짝지가 갈 만한 게 그렇게 안 보였어. 여배 말고는. 근데 아, 그냥 일반성에 여배 갈 거라. 아, 씨발 족같네. 방, 아, 씨발에. 아, 아무튼간 어, 나는 내일도 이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음, 상관없고 단지 기분만 기분이 나쁘다. 어, 기분이 존나게 나쁘다. 어. 여롱에서 진짜 저런 저렇게 벌려놓고 이렇게 어? 아, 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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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머리.
그 이 점이 들어갔어야 돼. 노마크 이 점이 더 들어갔어야 돼. 어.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한번 튕기고 이 점 넣고. 아. 아무튼 오늘 지수는 잘해줬어. 자기 역할은 잘해줬는데, 어, 나머지 애들이, 어, 그냥 뭐, 어? 아, 씨발. 나머지 애들이 너무 야투력이 다 떨어지다 보니까. 어. 응, 어. 또, 아, 씨발. 아무튼, 어, 축구. 이거, 아, 이거 폴렌담 이거, 어? 폴렌담. 음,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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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 음. 언어바, 언어바 왠지 언더 날 것 같아. 어, 근데, 어, 언더, 저기, 언어, 언어바는 패스. 어, 언어바는 패스. 아, 이거, 씨발, 라이프치히. 이거 원래, 어? 안 가는 게 좋거든? 어? 안 가는 게 좋아. 이 미랭 삼 점 오인데. 어. 이럴 때 이제 라이프, 첫 경기 때는 라이프치히 그냥 일 프렌, 어, 일 프렌, 어, 언어바 패스. 어, 삼 점 오 기준인데, 아, 미넨이 뭐, 씨발, 아니다. 일단 언어바 삼 점 오 언더. 아, 짜증나, 씨발. 기분 또 존나 잡쳤네, 진짜. 씨. 아, 아무튼간, 어, 아무튼간. 일단은, 어, 내일 갈 경기가 있어. 어, 오늘 이거 국민 무조건 먹었어야 되는데, 어, 갈 경기가 내일 있, 있긴 있거든. 어, 내일 이제 남농 세 경기에, 어, 이제, 음, 아니다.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토요일, 어, 토요일. 어, 남농 세 경기, 그리고 이제 하나랑 신한이 있단 말이야. 이게 근데 이게 이제 신한한테 똥배를 줄 거야. 어? 똥배를. 어, 뭐 일 점 이오 배 정도 줄 거란 말이야. 음. 신한 같은 경우는 무조건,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 뭐 오늘 국민도 마찬가지야. 어, 근데 자꾸 국민이 씨부레, <laughs> 어? 마엔을 못 해주니까 짜증난다.
<laughs> 존나 참네 진짜. 아니 충분히 마인, 마인이 어? 마인이 될 수 있는 될 수 있는 그런 그, 그런 그림이 있었는데 왜 좁혀지냐고. 어. 아, 그 다람쥐 다람쥐 같은 애. 아, 씨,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자, 그래서 내일 어? <clears throat> 음, 내일 딱 어, 내일 조, 그러니까 남농은 딱 한 경기만 좋아 보여. 한 경기만. 어, 한 경기만 좋아 보이고 나머지 두 경기는 좀 별로야. 어, 존나게 어려운 매치업이고 여농은 여농은 확실하게 이제 이거 한 뭐 한 칠, 한 육 점 오나 칠 점 오 줄 거야, 신하한테. 어? 마헨. 어, 육 점 오나 칠 점 오 정도 줄 건데, 어. 아, 씨, 그래. 일단은 오늘 뭐 느바 먹는 거 보고, 어, 일단 느바 먹는 거 보고, 음, 결과 보고, 내일 조절 잘 해가지고, 어, 가지고 올게. 음. 아유, 씨발 새끼, 진짜, 씨. 토사는, 씨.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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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우, 씨. 아우, 빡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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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자, 자, 잘 골라서 가. 어. 오늘 방장 빡치, 빡친다. 어. 내일 느바 먹는 거 보고, 어, 일단은 내일 무조건 요런, 요런 가야 돼. 아, 그리고 지금 남동 경기 한 경기 좋아 보인다고 했잖아. 어, 이 경기 이제, 어, 이 경기가 내, 내가 생각하는 기준점을 주면은, 어, 묶어서 갈 거고, 어, 만약에 느바가, 어, 느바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어, 어, 느바가 들어오면은, 어, 일단은, 음, 자, 어, 저, 잘 생각, 잘 생각, 아, 저, 저 뭐야. 어, 느바가 들어오면 일단은 잘 내가 조합을 짜줄게. 어, 조합. 아, 근데 오늘 충분히 이거, 하, 국민, 국민, 아, 왜 그러냐, 진짜, 씨발. 아, 아무나 잘 가봐, 해. 어.